얘가 그러면 물도 먹어야 살지.
근데 물기가 좀 있는데?
안 될 것 같은데.
침이 묻어야 되는데.
처음이라.
아, 뭘 인상 써. 인상. 항상 얘는 리액션을 취해.
싫다다.
리액션의 여왕.
외국이야.
콧구멍 막히겠네.
뭐 할지 몰라.
안 빨아.
이게 뭐지? <laughs>
거기서 먹던 거 그거야. 눈 돌려. 이게 틀리거든, 젓꼭지 모양이.
이게 뭐지? 뭐 이래.
뱉어. <laughs>
눈 돌리고 있어, 얘. 눈치 보면.
이거 아닌데 그러는데 지금.
안 나, 그래도.
그치?
그래도 안 놔. 빼진 않아. 응? 물었어.
이거 신기한 거네 이러면.
물었어?
물었어. 응, 물었어. 이거 봐.
먹어봐.
안 놓잖아. 뭔가 입에 들어.
근데 가만히 물고 있어.
응.
눈만 돌리고 이게 뭐지?
이게 제일 작은 건데.
가만히 있는데 그러고 가만히 있냐? 뚜껑 닫아놓은 거야.
뭐 이상한가 봐. 예.
느낌이 이상해.
처음 느껴본
뭐가 들어오긴 들어왔는데.
그 뭐 나오지도 않고 맛도 없고.
맛은 없는데
요거 조그만 거잖아. 요거 봐. 애기 입에 딱 맞는 게 제일 조그만 거거든.
모양은 특이하고.
진짜.
모양도 동그란 것도 아니고.
엄마 거랑은 좀 다른데.
어머,
빨잖아.
인상 쓰면서 봐라.
어머, 어머, 어머.
맛도 없고 이게 무엇인지 도대체 알 수도 없고.
나오는 것 같다. 무겁기만 하고.
짜증내지 않을까?
너무 웃긴다.
넣었다 뺐다 할머니가 약 올리네. 그치야. 응, 원이야.
얘 너무 웃긴다. 가만히 있네.
감 잡는 거야 지금. 혀 나오는 거 봐라, 이거 봐라.
응.
응. 빠르. 콧구멍 막히겠어 근데 빨면. 하도 애가 작았어.
안 익었어? 어? 아이고.
웃긴다.
안 좋은가 봐.
아직 뭔지 몰라서
뭐가 들어오긴 해서 좋긴 한데 뭐 이상한 게 들어. 뭐 영 못 먹을 거 줬어.
<laughs> 나오는 것도 없고.
입 벌리고 가만히 있다. 움직이지도 않고. 또 들어와 봐라.
눈만.
뭐 생각 중이야. 또록또록. 세상에 나와서 이런 거 내 생에 처음 보는 거야? 태어나서 처음이야? 웃어. <laughs>
어?
응?
어?
응?
어?
응.
들어왔을 때 한번 빨아봤어? 안 빨아?
원이야,
안 빨아. 이게 도대체 웬일인가 하는 거야 지금. 웬일인가. 또 빤다. 웬일인가.
지금 사람이 내 사람이 그러니까.
이게 나오면 빨아들이기는 해. 이거 봐.
엄마 그래도 내 안 빨려.
그 콧구멍 막히겠다.
빨라 그래.